네. 손님 없어. 다행이다. 아, 사장 안녕하세요. 아, 지금 아, 지금 사실 제가 그 방송하는 신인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는데요.
몇 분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딴 게 아니고 저기 저희 원래 자주 와요 여기에 손날도에.
네네네. 네.
이제 콘텐츠로 제가 이제 한 판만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딱 한 판 붙어보고 이기면 저를 이기면은 여기 게임비 다 내주고 사라지는 이벤트거든요.
네. 아, 근데 저희 손님들하고요? 네.
예, 근데 지금 손님들이 단체석밖에 없네요.
아, 저 이따 말, 말, 저분 중에 한 분하고 하시면 되잖아요.
아, 그래요?
네, 대표. 제일 잘하시는 분하고 하세요.
잘해요? 저기 있는 사람 중에?
모르겠어요. 저 가서.
그럼 사장님이 대, 대신해서 한마디 해주시면 안 될까요? 왜냐면 예, 한번 해줘.
아, 예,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저분들 고수예요?
아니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요?
일단 물어볼게요.
어차피 제가 게임비 내준다고 하면 되니까. 잠깐만요, 사장님. 저 사람들 지금 네 명인데 게임비 지금 누적 얼마예요?
그저기요?
예.
아, 예, 그건. 지금 한, 아니요, 아니요, 저는 티비를 안 봐가지고.
혹시 저 아세요? 아, 저도 안 봐요. 예.
티비를 아예 안 봐가지고.
얼마죠, 저 사람도 누적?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어, 만 팔천 원 콜.
네. 이만 원 안 돼요.
콜, 콜, 콜.
가능, 가능하세요?
한번 물어봐 주세요. 예. 여기도 홍보 지금 생방이라서 몇천 명 보고 있어요.
아, 네.
장난 아니야. 유튜브도 올라가요. 여자 왜 없지? 아씨. 그리고 여기가 여러분들 보여, 와보세요. 보여주시, 이렇게 보여주시면 여기가 진짜 잘 해놨어요. 유벤투스 이런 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어, 기가 막히죠. 잘 해놨어요. 예. 이런 거 해가지고 저기 차범근, 아, 레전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지금 이제 콘텐츠를 하고 계시, 있는데요. 지금 게임비가 이만 원 정도 나오셨더라고요. 네 분 중에 혹시 제일 잘하는 사람이랑 제가 한 판 붙어서 딱 한 판만 해서 저를 만약 이기시면 제가 게임비 다 내드리고 가는 거예요.
방송에 나와야 되는 거야, 사람이.
방송은 게임 화면을 잡죠. 예. 혹시 뭐 괜찮으시면, 왜냐면 이건 뭐 협박이나 강요는 아니고요.
방송 어떻게 하실래요?
예, 네, 네 분 중에 제일 잘하시는 분.
게임 마저 하실래요? 아니면 한 판 하실래요?
이거 잠깐 멈춰 멈춰드릴게요.
네, 저희 그러면은 포즈 넣고
멈춰드릴 테니까 이대로 멈춰드리고
예.
네, 저희 포즈 넣고 한 판 하세요 그러면.
제일 잘하시.
아, 진짜요? 제일 잘하시는 분 누구시죠?
사장님 하세요. 그나마 좀 제가.
아, 예, 알겠습니다. 영광입니다. 이쪽에서. 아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딱 한 판만 해서, 제가 딴 판만 해서 지면은 이분들 게임비 지금 한 만 팔천구백 원 나왔는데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일시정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 게임비를 대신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이기면 이게 룰이라서 그냥 가야 돼요. 예, 못 내드려요. 예, 죄송합니다. 예, 하실게 빨리 해야 되면 이분들 또 바쁘면 안 되니까. 예. 저, 나라, 아, 저 팀은 아무거나 하세요. 예. 지훈아, 게임 화면 잘 나오게 세팅 좀 해줘. 그래서 게임 화면이 중요하니까. 어, 레알 마드리드. 자, 하나만 여쭤볼게요. 여러분들 저 전북 현대 할까요? 아니면은 그냥 제가 그냥 레알 마드리드니까 맞춰서 그냥 할까요? 전북 할까요? 실시간 해설하면서 해도 되나요, 저?
네네네.
어, 예. 맞춰서요?
아, 마, 아, 엘클라시코 가라. 오케이, 오케이. 저 바르샤 팬은 아니지만 게임의 재미를 위해서 그러면 엘클라시코 가겠습니다. 오케이. 게임 화면 잘 보이나요? 여러분들? 네, 게임 플레이 들어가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어, 사삼삼인데요.
베일 베일 샀어요 베일.
자, 지금 최전방이 이, 이 누구죠? 왜 수아레즈가 빠지고, 어, 수아레즈를 넣어야지. 수아레즈를 넣고요. 라키티치가 좀 들어가고 이니에스타, 뚜란 대신에 이니에스타를 집어넣고 부스케스가 들어가는데 씨엠에프로 들어가면은 자, 뚜란이 근데 좀 잘해요. 뚜란이 좀 잘해요. 하지만 부스케스 원년 멤버로 들어가고 조르디 호르디 알바, 호르디 알바, 조르디 알바를 왼쪽, 메테우 빼고 오른쪽에 로베르토, 나베르토, 세르지. 예, 한 판이기 때문에 자, 수비 요 정도면 될 것 같고, 예, 좋아요. 부스케스를 디엠에프로 박아라라는 의견도 있는데 라키티치가 또 잘해요. 예, 라키티치가 좀 잘하기 때문에, 예. 자, 좋습니다. 엠에스엔 대 비비씨네요. 호날두, 벤제마. 그 컨디션 한번 볼까요 혹시? 아, 컨디션 벤제마, 어, 우리 베일이 올라갔고요. 우리는 이니에스타가 올라갔는데, 아, 골키퍼가 꼬랐네. 골키퍼를 바꿔줘야죠. 예, 골키퍼를 바꿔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경기겠죠? 네, 십 분이고요. 경기 시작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함께 보고 계시고요. 네, 피방 깨기, 아, 풀방 깨기, 도장 깨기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포, 포지션 얘기하고 포메이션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위닝에서 여러분들 피파 아닙니다. 위닝입니다. 위닝은요, 컨트롤이 중요하고요. 백날 해봤자 여러분들. 자, 경기 시작됩니다. 에프씨 바르셀로나 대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 에프씨 바르셀로나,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엘클라시코 경기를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에프씨 바르셀로나 홈구장이죠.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에프씨 바르셀로나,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레알 마드리드, 흰색의 유니폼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이마르 앞쪽으로. 자, 움직이는 쪽 있죠. 사이드 쪽으로 잘 빼주고요. 자, 옵사이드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하지만 페페에게 저지당하는 바르셀로나. 자, 마드리드의 역습이죠. 벤제마 잡아놓은 거 커팅 좋았고요. 부스케스 잡아놓고 오른쪽에서 전진 패스. 자, 빠르게 내면서 메시 올라가는 수아레즈 있지만은 다시 한번 커팅 당합니다. 오른쪽으로 길게 빼주고요. 자, 벤제마가 중원에서 조금 볼 어, 간수 능력에서 좀 약간 떨어졌다는 느낌이 있지만 다시 한번 크로스 찍어 차주는 거 잡기 힘든 건 그러지만 골키퍼에게 그대로 괜찮아요. 자, 멀리 킥합니다. 자, 최전방에 있는 수아레스. 아, 제공권 다툼에서 약간은 밀리고요. 자, 볼 배급을 벤제마가 어떻게 해주느냐가 중요하죠. 자, 잘 빼냈어요. 자, 협력 수비 좋았고요. 피케.
자, 앞쪽에서 옵사이드 조심하면서 메시 찔러주죠. 오른쪽으로 빠집니다. 슈아레, 수아레즈. 자, 위쪽에 있는 네이마르 쪽으로 헤딩 슛! 어, 골대 맞았어요. 아, 골대 행운의 여신은 마드리드 쪽으로 가나요? 자, 회심의 공격을 해봤던 바르셀로나로서는 조금 아쉬웠던 공격이었습니다. 이번에 왼쪽에 호날두 쪽으로 제껴내면서 벗겨내고 있습니다. 벤제마. 자, 라인 밖에서 반칙하면 안 되겠죠? 자, 그대로 전진. 자, 다시 한번. 자, 옵사이드 뚫어내면서 이번엔 수아레즈인데요. 카세미로, 수아레즈. 다시 한번 크로스. 자, 두 팀 다 지금 한 번씩 주고받고 있어요. 이번에 왼쪽으로 잘 빼줬고 마르셀로 오버래핑에서 올라온다는 거 얼리 크로스. 자, 걷어야죠. 아, 얼리 크로스가 상당히 낮고 간결하게 올라오면서. 예. 자, 이번엔 패스 좋았죠. 메시. 아, 빠른 패스가 중요했는데 패스의 정확도가 약간 좋지 않았고 다시 한번 전진 패스. 자, 빠르게 치고 올라갑니다. 들어가야죠. 오른쪽으로 들어가는데요. 이니에스타 볼 배급할 찬스 있습니다. 뒤쪽으로 흐르고요. 이번에는 수아레스 슛! 아, 수비 받고 그대로 흘러나옵니다. 자, 왼쪽에 있는데요. 벤제마 베일 쪽으로 준다는 것이 약간 여의치 않았고 다시 한번 벤제마 또 베일 쪽으로 그대로 바르셀로나의 아, 레알 마드리드에 던지기입니다. 자, 지금 이 정도 했는데 아직 선제 득점은 나오지 않았고요. 경기 아직 전반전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위쪽에 네이마르 벽고요. 한번 스피드를 이용해봤으면 좋겠는데요. 하지만 계속해서 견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두 팀 다 엘클라시코를 많이 경험하면서 너무나 잘 알고요. 너무나 상대방이 뭐를 할 줄 아는지 압니다. 네이마르 치고 들어갑니다. 자, 빠르게 스피드 잡아서 자, 꺾어낸다. 아, 좀 의식했나요? 다시 한번 하지만 그렇죠. 코너킥 얻어냅니다. 양팀 들어 최초의 코너킥. 자, 먼저 바르셀로나가 올려주는데요. 메시가 올려줍니다. 이번에는 낮게 올릴지 휘어서 올릴지. 자, 가늠을 하고 있고요. 자, 게이지 잡아주고 올려주는데 그대로 뒤쪽으로 헤어. 자, 빠지는 거. 자, 자, 이선에서 잡아놓고 이니에스타 슛! 또 골키퍼! 아, 다시 한번 잡아놓고 이번에 메시! 아, 골키퍼 다시 한번 슈퍼 세이브! 두 번째 코너킥. 이야, 슈퍼 세이브를 지금 두 번 연속했어요. 예. 바르셀로나로서는 충분히 골을 넣을 수 있는 찬스를 두 번이나 헌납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계속 밀어붙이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엔 좀 길게 올라가는 거 골키퍼 그대로 키커. 자, 중원에서 길게 벤제마 쪽으로. 하지만 피케가 막아줍니다. 벤제마를 피케가 어떻게 막아주느냐가 굉장히 또 중요하겠죠. 자, 그대로 빼주는 거 수아레스. 자, 빠지죠. 옵사이드 아닙니다. 네이마르. 자, 캔슬. 야, 여기서 슈퍼 캔슬이 한번 제대로 나와줬어야 되는데요. 예, 벤제마 채점 하지만 받아주는 선수 없고 이 대일 패스를 위해 베일에게 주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가레스 베일. 자, 사이드 쪽으로 다닐로. 다시 한번 뒤로 cutback. 알바가 붙어주고요. 아, 지금 위험한 찬스 슛! 아, 골키퍼. 자, 휘슬 불지 않았어요. 슈팅 이후의 동작이었지만 자, 관대한 심판.
자, 메시 뛰죠. 없어요. 스피드 있는 메시의 왼발, 왼발. 자, 꺾어주고요. 다시 한번. 아, 너무 꺾었어요. 자, 피케이인가요? 자, 자, 휘슬을 불었는데요. 자, 찍었어요. 우선 페페는 항의를 하지만, 자, 지금 이게, 자, 돌아가라는 건데 지금 이게 한번 봐야 돼요. 자, 보겠습니다. 반칙을 하긴 했는데, 자, 지금 아니었어요. 피케이예요. 자, 이렇게 되면 손가락 가리죠?
어, 어 뭐야, 피케이네?
피케이입니다. 자, 메시, 메시 왼발, 왼발, 최고! 아, 방향은 잡았지만 워낙 구석으로 찬 메시였기 때문에 메시. 자, 이렇게 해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바르셀로나입니다. 자, 전반전 삼십오 분 추가 시간 포함해서 약 십 분여 정도 남아있는 상황. 도장 깨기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 레알로서는 쫓아가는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아, 여기에서 만약에 상대방의 흐름을 읽지 못하고 무너지게 된다면은 아, 멀티골까지 위험하죠. 다 빠르게 자, 들어가죠. 네이마르 좋아요. 스피드 이용하고요. 자, 수아레즈 쪽으로 수아레즈 치고 올라가는 거 세르지오 라모스 통곡의 벽이 작용합니다. 다시 한번 메시 주고받는 여유 있게 들어가죠. 자, 세르지오 올라가죠. 헤딩! 다시 한번. 아이. 자, 좋아요. 다시 한번 호르디 알바 얼리 크로스 올라오고 짧게 올라오는 거. 하지만 계속해서 페페 그리고 세르지오 라모스는 허락하지 않습니다. 자, 오랜만에 역습 펼치고 있는 레알 마드리드. 자, 벤제마 잡아놓고 반대편 호날두에게 준다는 것 아깝게도 차단. 마지막 공격이 될 듯 하잖아요. 심판 휘슬을 울립니다. 로스타임이 거의 없었고요. 후반전으로 들어가는데요. 선수 교체 있나요?
아니, 괜찮습니다.
네, 선수 교체 없이 그대로 진행합니다. 모드리치, 카세미로. 자, 후반전 들어서는 좀 더 다르게 좀 공략을 펼치겠죠. 자, 모드리치 중원의 지휘자 잡아놓고 사이드에 폈는데요. 하지만 반칙으로 끌어. 이건 영리한 반칙이에요. 지금 풀렸으면은 메시에게 그대로 헌납할 수 있었기 때문에 페페에게는 옐로우 카드 경고가 주어집니다.
That was coming, Peter. You know, he was on a final warning, I thought.
부스케스
T T
이번에 여유롭게
up towards the flank. Now it's It's got through.
자, 빼줘. 자, 홀려요. 아, 그대로 코너킥.
It's deflected behind for a corner.
자, 이번에는 메시가 멀리 돌려주는데요. 들어오면서 헤딩! 아, 걷어낸 것처럼 보였어요. 잡아낼 수 있을까 했지만 그대로 뒤쪽으로. 제가 말하는 게 좀 시끄럽죠? 죄송합니다. 컨텐츠 때문에. 원래 이러면 여러분들 그 안 돼요. 게임할 때는 조용히 해야 됩니다.
Jordi Alba.
반대쪽으로 방향 전환.
Roberto. Boots it upfield.
자, 찍어준다는 거. 자, 태클 저지.
Defending was strong and firm. On the touchline. Modric.
모드리치 전진 압박 빠져나가겠죠.
Toni Kroos.
위쪽으로. 자, 들어가고 있는 벤제마.
Benzema to the wing.
피케가 먼저. 자, 위험한데 앞쪽에 선수 있고요. 반칙 아닌가요? 아, 일 대 일. 아, 일 대 일 토니 크루스. 어우. 자, 지금 역습하는 상황에서 정말 깔끔한 루트로 갔고요. 벤제마에게 수비수가 붙었을 때 사이드에 있는 호날두 쪽으로 시선을 돌리면서 빈 공간, 그리고 지금 크루스, 토니 크루스를 자 볼까요? 마크하는 선, 아, 없었어요. 놓쳤어요. 완벽하게 놓쳤어요, 이거는. 자, 데인마크에서는 약간 빈 공간 허점을 보이고 말았던 바르셀로나입니다.
Whole new
사이드로 이번에 길게 메시 쪽으로 한 방에 가는데요. 약속된 플레이.
terms of
자, 메시 이번에도 올려줍니다. 뒤쪽에서 아, 흐르고요.
so, so it could go either way.
카세미로. 이번에도 다시 한번 빠르게 역습 상황.
Really didn't have enough to concern the defence.
자, 빈 공간 네이마르. 자, 페페가 붙어주고요. 다시 한번 이 대 일.
Jordi Alba.
조르디 알바 천천히. 자, 이니에스타, 라키티치. 자, 벌려주죠. 아, 여기에서 메시가 오른쪽에 좀 빠져나간 걸 봤으면 어땠을까 싶었는데요. 다시 한번 위험한 상황입니다. 자, 수비, 수비 늘려야죠. 자, 역시 통곡이 어, 위험하게 흘렀어요. 어디로 가나요? 아, 역전 나갑니다. 벤제마. 아, 이렇게 또 역전. 자, 지금은 아, 피케가 볼을 걷어내는 데 있어서 좀 더 아, 집중을 가지고 했었으면 좋았을 아쉬움이 남고요. 그 다음 이 선에서 이제 뭐 백을 들어오던 커버를 들어오던 라키티치가 에 여기서 좀 아쉬웠죠.
Nobody else was even alert to it.
키퍼가 또 미리 나왔으면 한다 그런 생각까지 했는데요. 자, 아직은 그래도 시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아이고, 저, 저 위험하게.
Goes, Peter, in this team, he's all. It's an untidy challenge.
자, 반칙으로 커트하고 있는 에프씨 바르셀로나. 카세미로. 자, 뒤쪽으로 흐르는 거 슈팅! 아우. 자, 오히려 역전을 했기 때문에 지금 여유가 있는 상황에서 가레스 베일의 또 화끈한 중거리포였습니다.
Chose the right option, but
자, 후반 전후반 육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메시 사이드 쪽으로 뛰고 있는 선수들.
On the right.
자, 빠져주면 수아레스. 자, 빼줘주는 거 좋았죠. 다시 한번 계속해서 자, 지금 끊어줘야죠. 아, 영리한 태클. 자, 피케가 오늘 뭐
Long and direct.
피케로 시작돼서 피케로 끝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이마르. 자, 치고 가죠. 그렇죠. 자, 스피드 이용해야죠. 네이마르. 다시 한번 호르디 알바 치고 올라가면서 자, 줄 것 여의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부스케츠 사이드 쪽으로.
Roberto.
자, 메시 옵사이드 아니죠. 올려주는데요. 그대로 헤딩 경합. 뒤쪽으로 흘러야 돼요.
아, 자, 공격권을 가지고 있지만, 자, 반칙 아닌가. 자, 수아레스 골대 다시 왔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골대 두 번이에요.
The finish.
와, 지금은 스크린 플레이가 너무 좋았는데, 자, 여기서 넘어지고 밀어주는 거 수아레즈가 여기서, 아, 골대 저주 풀릴 수 있을지.
Took clean through.
전후반 합쳐서 약 이십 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중원에서 다시 한번 조르디 알바.
Jordi Alba back.
이번에 길게 골키퍼가 미리 나와줍니다. 어우, 이번에도 토니 크루스 선수가 발이 아마 태클이 좀 더 깊게 들어갔다라면 알 수 없었던 상황으로 흐를 수도 있었죠.
They're guilty of lacking inventiveness here. It's all broken down.
자, 몰리고 있어요. 자, 몰린 거 풀어줘야죠. 자, 좁은 공간 사이드 쪽으로 풀어내고요.
Steered out wide.
가레스 베일 태클 길게 들어오고 그대로.
Sliding
아, 좋은, 이 참 깔끔한 태클이었죠.
one inadvertent touch to the rescue. Just when it was all looking a little promising too, he miscontrols as the counter-attack seemed to have good momentum.
자, 그대로. 아, 이거 던지기 공격에서 어, 지금 슈팅!
He's just got to shake it off.
어우, 골키퍼! 아, 이거 잘 막았어요.
Well, I think they've shown a lot of courage in looking for another goal, but if it backfires, the coach will surely come for some criticism.
아, 여기서
They need to keep the ball.
이것도 위험했죠. 이것도 위험했어요.
Uh, ball needed to be better there. It's a wasted chance.
자, 집중해야죠. 자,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팔십 분. 자, 육 분이요. 자, 태클 좋았고요.
Flying in.
자, 여기서 누가 실수를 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패스 들어가요. 수아레스.
She just stood firm.
자, 메시 쪽으로 그대로 코너 들어갑니다.
Suarez.
아, 이제 추가 시간 포함해서 약 칠 분여 남아있고요.
Chance.
자, 왼발로 올려주는 게 좋겠죠. 왼발로 감아서 올려줘서 정확하게
That was pretty fortunate to survive that one and so
상대방의, 자, 휘고 들어 부스케스. 다시 한번 가레스 베일. 자, 메시가 치고 올라오고요. 잡아주고요. 왼발로 올려주는 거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Corner and hardly any time left on the clock.
이번에는 네이마르가 올려주고요. 자, 휘 흘러 슈팅! 와!
Sergio Busquets plays it out to the flank.
야, 저기서 흐르는 볼 다시 한번.
To the possibilities, but in the end it's fruitless.
They can break here.
자, cutback.
Roberto. We are into overtime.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Jordi Alba.
빠르게. 자, 네이마르 쪽으로 가는데요.
Now it's Neymar.
자, 컨디션.
Wonderful quick feet.
아.
Busquets. Cut out in the nick of time.
자, 추가 시간 사 분이 주어졌는데요.
Toni Kroos.
자, 마지막 한 번의 찬스를 살려야 되는, 자, 이걸 어떻게 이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아직 안 끝났고요. 끝났네요. 이 대 일. 아, 수고하셨습니다.
They lost.
아, 잘하십니다. 재밌게 하시고요. 네, 나중에 궁금하시면 유튜브에서 최군 검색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이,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 아, 여러분들 일부러 져줬습니다. 아, 이 대 일로 졌습니다. 저분들 지금 계산해 줄게요. 물, 물 혹시 있나요? 물?
예, 뭐 음료수 하나 드릴게요, 가서.
아, 그냥 물만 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재밌게 하세요. 얼마나 훈훈합니까? 저렇게 대학생들 저보다 동생인데. 연남동에 있는 손날두라는 플스방이고, 연남동 파출소, 그리고 연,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러시면 안 돼. 나 이거 오늘 촬영 허가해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가끔 와가지고 한번 깨기 해도 될까요?
네네.
예, 우리 손날두고요. 호날두 좋아하시죠?
아니요.
사장님 아니에요?
사연 많은데, 코- 그 손흥민 별명이에요.
아, 손흥민의 손날두구나.
예.
여기 보시면 다른 플스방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맨체스터의 로고라든지 엠블럼들, 저기 뭐 리버풀, 제라드, 분데스리가 이런 것들 있죠. 진짜 되게 역사적인 사진들 되게 많고요. 어, 진짜 오면은, 그리고 플스방 저도 많이 다녀봤는데 플스방 알바 출신이잖아요. 진짜 깔끔하게 해놨고, 진짜 위닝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로 가격도, 예, 저렴합니다. 또 대학생들 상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연남동 사시면, 연남동 사, 이거 여자 알바 있죠, 여기.
네, 주말에 있습니다.
주말에 있구나. 주말에 오시면 여자 알바가 엄청 이뻐요. 손날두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여러분들 어때요? 한 판이